한 달 뒤면 이정미 헌법재판소장 직무대행의 퇴임일. 그 전에 판결이 나올까요, 안 나올까요? 소장님 어떻게 보세요?
저는 뭐 판결이 나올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.
<laughs> 이준석 위원장 어떻게 보세요?
음, 사실 뭐 더 이상 이 혼란을 방치하기 쉽지 않습니다. 헌재도 이런 거 다 알고 있는 대한민국 시민들입니다. 그래서 아마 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나올까?
예.
나올 것이다.
예.
그럼 박근혜 대통령이 결국 최종 변론에 나설까 안 나설까 굉장히 중요한 변수잖아요. 이번 주까지 대통령이 답을 해야 돼요. 나갈지 안 나갈지를.
예.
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을 텐데 대통령이 어느 쪽 선택을 할 거라고 보세요? 소장님 어느 쪽으로 선택할까?
제가 볼 때는 끝끝내 나오지는 않으실 거다.
안 나올 거다.
왜냐하면 나와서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헌법재판관들의 질문이나 또는 국회 소추위원 대리인단의 질문 등을 방어해낼 개인적 역량도 부족할 뿐만 아니라 사실은 진실이 이미 백일하에 다 밝혀졌잖아요.
왜요? 아, 예. 음흠. 음.
그것을 어떤 말로 다시 뭐 번복할 만한 그런 내용도 없기 때문에 나오진, 예, 나오지는 않을 것이다.
신청 안 할 거다. 이준석 위원장 어떻게 보세요?
사실 그런 거죠. 검찰이 물어볼 것, 특검이 물어볼 것, 헌법재판소가 물어볼 것 사실 다 비슷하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방어권을 행사한다는 거는 뭐 정확하게 행사하는 것도 중요하고 잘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만약에 해명할 것이 있고 또 그 자신이 있다면은 가장 빠르게 해명하는 것이 원래 좋은 방법입니다. 근데 그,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는 아까 방금 전에 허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지금까지 밝혀진 사실관계를 뒤집을 만한 무언가를 변론에서 할 수 없다면은 아마 좀 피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그렇죠. 근데 나와서 물론 이제 국회 탄핵소추위원들의 질문은 굉장히 난감하겠지만 네. 그쪽 대리인단의 질문을 이용해서 본인의 억울함, 음. 절절한 호소 이런 걸 마지막으로 하면서 어떤 보수 지지자들의 결집력을 높인다든지 뭐 이런 방법 쓸 수는 없을까요?
아니 똑같은 걸 해보라고 똑같은 걸 이제 하면서 이제 뭐 인터넷 방송이랑 인터뷰하면서 사실 봤을 때는 어 그렇게 날카로운 질문도 아니었는데 비슷한 절차를 하지 않았습니까?
예, 예. 음.
오히려 인터넷에서 다 볼 수 있게.
정규제 티비에서 예, 예.
예, 예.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 뭐 그걸 또다시 하겠다는 의지를 보일 가능성 없어 보이고 지금 대통령 대리인단도 지금까지 대통령에게 뭐 변론하면서 어떻게 보고하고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마 잘 될 거야 이렇게 지금까지 다 이렇게 계속 어, 보고하다가 막판에 지금 꼭 나가셔야 됩니다.
또 다시 잃는 게 더 크다. 예.
안 그러면 우리 뭐 탄핵 됩니다. 뭐 이런 말 하기가 지금 대통령 대리인단도 참 힘들 겁니다.
말 뒤집기가.
예, 예.
어, 허성무 소장님 왜 씩 웃으세요?
전적으로 동의합니다.
아, <laughs> 전적으로.
<laughs>
결국 대통령이 나 나가겠어. 그러니 잠깐 재판 멈추시오. 이러긴 어려울 거다.
그렇습니다.
위원장 어떻게 보세요?
사실 그런 거죠. 검찰이 물어볼 것, 특검이 물어볼 것, 헌법재판소가 물어볼 것 사실 다 비슷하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방어권을 행사한다는 거는 뭐 정확하게 행사하는 것도 중요하고 잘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만약에 해명할 것이 있고 또 그 자신이 있다면은 가장 빠르게 해명하는 것이 원래 좋은 방법입니다. 근데 그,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는 아까 방금 전에 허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.
그렇죠.
한 달 뒤면 이정미 헌법재판소장 직무대행의 퇴임일. 그 전에 판결이 나올까요, 안 나올까요? 소장님 어떻게 보세요?
저는 뭐 판결이 나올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.
<laughs> 이준석 위원장 어떻게 보세요?
음, 사실 뭐 더 이상 이 혼란을 방치하기 쉽지 않습니다. 헌재도 이런 거 다 알고 있는 대한민국 시민들입니다. 그래서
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헌법재판관들의 질문이나 또는 국회 소추위원 대리인단의 질문 등을 방어해낼 개인적 역량도 부족할 뿐만 아니라 사실은 진실이 이미 백일하에 다 밝혀졌잖아요.
아, 예. 음흠. 음.
그것을 어떤 말로 다시 뭐 번복할 만한 그런 내용도 없기 때문에 나오진, 예, 나오지는 않을 것이다.
신청 안 할 거다. 이준석.
뭐 지금까지 밝혀진 사실관계를 뒤집을 만한 무언가를 변론에서 할 수 없다면은 아마 좀 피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근데 나와서 물론 이제 국회 탄핵소추위원들의 질문은 굉장히 난감하겠지만 네. 그쪽 대리인단의 질문을 이용해서 본인의 억울함, 음. 절절한 호소 이런 걸 마지막으로 하면서 어떤 보수 지지자들의
아마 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나올까?
예, 예,
나올 것이다. 그럼 박근혜 대통령이 결국 최종 변론에 나설까 안 나설까 굉장히 중요한 변수잖아요. 이번 주까지 대통령이 답을 해야 돼요. 나갈지 안 나갈지를.
예.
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을 텐데 대통령이 어느 쪽 선택을 할 거라고 보세요? 소장님 어느 쪽으로 선택할까?
제가 볼 때는 끝끝내 나오지는 않으실 거다.
안 왜요?
왜냐하면 나와서 방